안녕하세요. 골때리는 너튜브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골때녀 소식들을 모아왔습니다. 먼저 홍수아와 박가령은 함께 연습을 한 것 같은데요. 홍수아가 남긴 사진을 보면 축구공 꾸러미를 하나를 메고 선영 언니가 혼자 들길래 나도 해봤다, 무겁더라고 남겼고, 박가령과 같이 찍힌 사진에는 우리 박가령이가 도와준다고 나타났더라고 남겼습니다. 신인 멤버들이 아주 열심히네요. 김가영은 어제 에프씨루머에서 경기를 한 것 같은데요. 삼 쿼터 뛰고 출근했다고 하네요. 바쁜 스케줄에도 경기를 한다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탑걸은 어제도 팀 연습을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각각 공개된 사진으로만 보면 김보경과 아유미, 채리나와 유빈, 그리고 최진철 감독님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유빈이 남긴 글을 보면 최성용 감독님의 응원커피라고 적혀있는데 최성용 감독님이 응원차 커피를 보낸 것 같습니다. 최성용 감독과 함께 챌린지리그 우승이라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던 탑걸이 최진철 감독과 함께하는 슈퍼리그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그리고 월클은 오늘도 연습 소식을 알렸는데요. 사오리는 날씨가 아주 나이스라고 하며 사진을 공개했고, 캐시는 오전에는 축구하기 좋은 날이라고 하며 연습하러 가는 소식을 전했고, 오후에는 축구하다가 촬영하러 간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하석주 감독이 지도하고 있는 아주대가 추계대회에서 우승을 해서 인터뷰를 한 기사가 떴는데요. 인터뷰 내용 중 골때녀에 대한 내용만 발췌해왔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여자 선수들을 지도하는 일이 쉽지 않으면서도 또 다른 활력소이기도 하다는 내용이 있는데, 하석주 감독은 처음에는 당황스럽기도 했다. 티비로 보는 것과 직접 지도하는 것은 다르더라. 재밌으면서도 스트레스도 받았다라고 했고, 제가 아들만 셋 있다. 그래도 요런 게 있구나라고 느낀다고 말한 건 아무래도 여자들이 더 살갑고 표현을 잘하니 한 말 같습니다. 그리고 골때녀가 축구 인기에 많이 일조하는 것 같다. 축구를 즐기는 동아리 여성분들이 많이 생겼다. 고맙게 생각한다고 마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골때녀의 보안관으로 예능적인 웃음을 많이 주고 있는 하석주 감독님의 원더우먼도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기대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